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윈스턴 뛰었다. 윈스턴 먼저 녹여요, 디바님. 아, 디, 이제 디바님 빼요. 제 파라 나왔어요.
조금만 뺄게요.
파라 나왔어, 파라 나왔어.
조금만 뺄게요.
오케이. 애들 이 층으로 와요. 저거 힐 밴 넣어줘야 되겠다, 좀 이따가.
지금 솔저 물렸어요.
솔저 올렸어요. 저 윈스턴, 윈스턴 보고 있어요. 저 우리 디바님 뒤로 빼야 돼.
뒤에 디바 자요. 하나, 둘, 셋.
아, 디바 저거.
야, 솔, 윈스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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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뛰어, 뛰어, 뛰어. 뛰었어. 파라, 파라 조심.
야, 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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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밑으로 내려갔어요.
뒤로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야타 개피, 컷.
디바, 디바, 디바. 좀만 있으면 터져요.
오이라니, 저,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오, 디바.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컷.
가봤고.
어, 뭐, 메르, 메르시 궁 켰네요.
뒤로.
이 윈스턴, 윈스턴 방벽 깨야 돼, 방벽 깨야 돼.
우리, 우리 궁 써요.
아유. 파라를.
파라 위치 좀 가르쳐주세요. 아, 지금 솔저 물려요.
젠야타 먼저.
간다. 아이고, 이거 깨웠네.
아, 괜찮아요.
죽었어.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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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파라 어딨지?
디바, 디바, 디바 깼어요.
파라카.
우리 힐러 없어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물었어요. 메르시 컷! 나 이제 피, 피 일.
거점, 거점. 아, 이쪽, 이쪽, 입구 쪽으로.
야타, 야,
그쪽 말고.
나 완전 피 일, 완전 피 일. <laughs>
아, 이거 야, 야타가 왜 이렇게 잘 쏘노?
원숭이, 원숭이.
아, 정크랫이라 자리야로 바꿀게요.
아, 원숭이.
네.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윈선이 안 먹히는 픽이다, 이거.
아, 하이.
파라를 짧게 짧게 쳐야 돼가지고, 솔저라 지금.
저 파라 때문에
파라 위치 좀 가르쳐주세요.
왼쪽 안에 있어요, 이 층에.
디바 뒤로.
뒤 이쪽으로.
저 젠야타, 젠야타 고립.
파라, 파라. 파라 조심. 얘네, 아, 그, 뭐야.
젠야타 개피, 젠야타
야타
뒤로, 뒤로 가면 힐 안 되나?
개피.
개피, 아, 야타 초월 받았다.
윈선 조심. 윈선 개피.
야타 개피.
윈선 부조화.
아, 물렸어요.
젠야타 개피, 젠야타 개피.
파라 궁 있을 것 같은데.
저, 아, 저 파라라 정크랫이 안 될 텐데, 이거.
너무 쭉 밀리는데?
로, 로드로 해가지고 파라를 끌어볼게요, 그러면은.
이거 디, 디바가, 디바가 맥크리를 계속 물어가지고 딜이 안 들어가요.
이게 정크랫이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니면 저쪽
너무 멀.
디바님, 글로 가, 어, 빨리 와야 되는데.
네.
지금 파라 뒤로 돌아요. 파라 뒤로 돌아요.
파라 볼게요. 파라 뒤에 어딨나?
궁 쓰고 라인 할게요, 그러면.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아니야, 아니야. 라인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저 파라 때문에 디바 끌었어요.
오케이.
디바가 있어서 이만큼 버티는 거예요.
네. 파라, 멀리 있나?
아니, 파라가 빠져서 힐러 다 잘려가지고.
아, 녹았다, 씨. 윈스턴 개피, 윈스턴 완전 개피.
아, 너무 앞에 갔다.
Nice, nice, nice. 뒤로 살짝 빼시고요. 파라, 파라 때문에.
아, 걸렸다.
파라 반피.
더 걸렸다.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아,
정크랫 나이스.
파라 어딨어?
파라 개피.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뭐 있어요?
디바 개피. 나이스.
어, 디바 깼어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개피.
나이스.
맥크리 힐 좀.
파라 이 층으로 도는 것 같아요.
흩어지고, 흩어지고.
컷.
오케이.
나이스. 파라 위치 확인돼요.
파라, 파라 가운데, 가운데 쪽에 있어요.
아,
로드 이 층에 올라가 있을게요. 로드도 궁 있고. 요번에 맥크리, 맥크리 이 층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르시 한번 끌어볼까?
탱커님 조금만 뒤로 빼주세요. 궁각이 안 나와요.
네. 탱커, 탱커 뒤로 뺐어요. 아이고! 나이스!
어.
아이씨. 안 숨어.
아, 메르시네, 메르시.
아, 메르시를 못 잡았냐. 아, 나 죽었다. 맥크리 하나 죽었어요. 맥크리 하나.
파라, 파라 개피! 파란데! 아. 파라 떴다, 또.
파라 안 보인다.
아하. 원숭이, 원숭이 개피.
나이스.
왼쪽에 이거 누구야?
디바에 디바.
릴라요? 네.
디바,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송 하나 가, 임마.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됐네.
오케이.
야, 나 이,
저 파라 안 바꾸네, 끝까지.
안 돼.
저저 파라 뒤쪽으로 도는 것 같아요.
파르시가.
파라 돌아요.
네.
개피! 파라 개피. 아, 아깝다.
아, 까비.
디바 깨주세요.
파라 앞쪽에 있죠, 이제.
네, 앞에 있어요.
어, 자리야 나왔어요.
파라 또 돈다.
파라, 파라 계속 볼게요.
파라 뒤로.
파라 봤어요. 나이스 디바.
아, 아깝다. 피 거의 없었는데.
폭탄 조심.
정면.
어, 맥크리 나이스.
하나, 아까.
자리야 개피. 자리야 한 대.
파라, 파라, 파라.
하나 한 대.
파라 보고 있어요. 파라 디바. 어딜 가? <laughs> 혹시 몰라 제가 끌어버렸어요.
남은 시간 삼십 초.
야, 이 층으로 올라가 봐. 디바, 그, 메크라.
저 이제 이제 제 궁,
야, 나 그거 줄게.
예, 예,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궁, 궁, 궁 디바 주세요, 겐지님. 버티게.
야, 야, 이거.
메르시 끌었다. 아, 메르시 궁 썼다 바로.
와, 내가 자냐. 와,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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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 앞, 아나, 옆에 방에, 옆에 방에. 메르시가 디바 살렸어요. 메르시가 디바 살렸어요.
파라 쌀.
저 자리야.
어, 나이스.
저 자리야 포커싱 좀요. 나이스.
아,
나이스. 메르시 끌으니까 바로 궁 쓰네.
다행이다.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일만 일이요.
조용히 강하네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공격 윈스턴이지. 어? 탱커?
저, 트레로 같이 물게요.
오리사? 어, 오리사 괜찮네요.
힐러가, 상대 힐러가 내가 봤을 때 별로 못하는 것 같아.
에에에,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일렀다, 진짜, 이번 판.
우리 힐러는 엄청 잘하는데요?
안 죽잖아요.
근데 저기, 저 새끼 파라 계속 뜨네, 상대.
<laughs>
파라?
지금 또 있어요?
어, 상대 바보같이 그 파라 그 계속 딱 보니까 무빙이 너무 쉬워가지고.
아, 맞아요.
그냥 계속 지금, 계속 견제했는데.
파르시라도 살아있어요.
어? 뒤집겐지님, 설영님 목소리 같은데?
공격 시작까지
어, 나 서령.
<laughs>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목소리가 설영님 목소리야. 어쩐지 아나를 잘하시더라.
이제 괜찮을 거야.
애들 포지션이 어떻게 되나. 오리사
오, 사, 삼,
저쪽도 오리사 있네. 오리사인데 밥이지.
공격을 시작합니다.
윈스턴 이 층 갔다가 다시 떨어질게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저쪽 둠피스트 있다. 둠피 왼쪽 뒤에요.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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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중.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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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깐만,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내가 힐 밴이다. 내가 힐 밴.
트레야, 일로 와봐.
내가 힐 밴이다.
트레야.
잡았고. 둠피 잡았어요. 어, 뒤에, 뒤에, 뒤에 윈스턴.
윈스턴 보고 있어요. 아, 리퍼도 있어.
리퍼 왼쪽으로 돌려고 하는 건가?
리퍼 뒤로 돌려고 그래요.
어, 나 잔다.
리퍼 떨어졌다. 아, 리퍼 떨어졌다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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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윈스턴, 뒤에 윈스턴.
모이라 개피. 와, 디바 케어봐라.
아, 이거
야, 리퍼 잔다, 리퍼 잔다.
어, 모이라 커, 모이라 커, 모이라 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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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이거 리퍼랑 있어가지고 자리하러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둠피, 리퍼,
지금 힐러 하나 잘려있는 상태인데.
아, 저기, 그거.
거기 누구지? 앞에 계신 분?
트레요 트레요.
어, 트레구나.
야, 야, 트레 가, 가.
아나 커, 아나 커.
가가.
야, 뽕 갔다, 뽕 갔다, 뽕 갔다, 뽕.
어, 잠시만.
방벽 이 초, 방벽 이 초.
안 돼! 지금 옆에 heal pack 있는 곳에 세 명 있어요. 옆에 heal pack 쪽에, heal pack 쪽에 두 명 이상.
둠피, 둠피 개피. 둠피 컷.
야, 이거, 이거. 야, 잔다. 아유.
이거 이제 잡으면 돼 이거.
뒤에 리퍼, 뒤에 리퍼 하나.
너프 너프 너프.
피해, 피할게요.
원숭이 반피. 아나 컷.
애들 힐 밴.
모이라 컷.
윈선 윈선 개피, 윈선 개피.
어, 둠피 컷.
리퍼 조심.
리퍼 내린다, 리퍼.
잡았고.
아사, 자리야 궁 세이브.
어, 나 잔다.
오리사 혼자 나왔네요 저거. 모이라 어딨어? 아, 속
왼쪽 모이라, 왼쪽 밑에, 왼쪽 밑에 모이라.
모이라 컷.
뒤에, 뒤에, 거점, 거점.
올라갈게요.
화물.
자리야 궁 있어요.
둠피 개피.
자리야 힐 케어 좀. 애들 먹어버릴게요 다. 디바 디바만 터트리면은 바로 궁.
아이고.
둠피 잘랐고.
나이스. 아, 트레이서가 나왔네.
아이고, 죽었다.
우리 우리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뒤에, 뒤에, 뒤에 탱커들. 아,
네, 다시 모여서 가요.
아우, 이거 맥크리로 바꿀게요.
예, 예. 트레, 둠피. 저희 원, 아, 투일이구나.
이거 둠피가 트레로 잡질 못하겠다.
음.
나 솔, 솔저랑 공 연계.
트레,
네.
우리 빼야 되겠는데?
디바 개피.
반대쪽에서 쏘세요. 솔저님.
네.
맥, 어! 윈스턴 점프 빼, 어.
윈서, 윈서, 윈서.
아.
와, 이거. 실컷 두지 마. 궁 다 쳤다.
이거 뭐야, 저거.
야, 나 여기 힐 좀.
와, 쟤들 뭐하는 애들이야?
쟤네들 궁 많이 뺀 것 같은데요, 지금?
어, 일로, 미쳤는데, 저거? 다 뺐는데? 저, 저런 짓 하면 안 되는데? 저희 차라리 겐, 겐지로 한 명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저쪽 힐러만, 오케이. 아, 슈퍼스타 잘랐는데?
갑시다.
Let's go.
변수 쓰면 공 갈게요, 그냥.
궁 다 찼거든요.
둠피 컷.
스피커, 디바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서 컷. 뒤에 트레.
트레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빠짐, 트레 역행 빠짐.
트레까지 컷.
트레컷, 트레컷. 맥크리 위로 갈게요. 궁 있어요.
위층에 poking. 자리야 궁 있어요, 바로.
아, 나, 나, 나 살려줘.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밀 수 있나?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밀 수 있나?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애들 모았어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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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줘, 좀만, 좀만, 좀만 밀어. 아이고, 까비다.
아, 밀었어요, 밀었어요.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아, 한참 가야 돼.
한참 가야 된대. 아나, 아나 잡아버려.
아나카, 아나카.
디바까지, 디바까지. 오케이.
디바컷, 디바컷.
트레 개피.
아이고, 이거 멀다, 멀어.
오! 야.
둠피 컷.
둠피컷, 둠피컷.
트레.
오. 어, 윈스턴.
자, 잔다. 트레자, 트레자. 아이고, 깨웠구나.
역행 빠졌어요, 트레. 아이, 나 죽었다. 아. 저쪽에 겐지 나왔어요. 저, 우리 오리사는 재밌는 분이네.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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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뛰었었냐?
겐지 헤드.
쟤는 왜 이렇게
어, 윈, 어, 컷.
쟤들 왜 저러는 거야?
다 미친? 쟤 그냥 뭐 수류탄을 일변을 던졌더라고 그냥 뛰네.
아, 위, 겐지 컷. 바스, 어.
너프다 너프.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뒤에 겐지 겐지. 바스 나왔어요.
와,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 죽었다. 이거 바스 왼쪽, 바스 왼쪽.
어?
니크 쪽 왼.
아. 지금 정면에 있는데요. 오른, 아, 왼쪽에 있구나.
윈선 뛴다 윈선. 윈선 컷 윈선 컷. 어 메이 메이 나왔다.
바스.
자리야 이제 궁 나와요?
겐지 겐지 오케이.
겐지 컷.
그 바스 짤?
아 이거 힐 줘야 돼 이거.
어?
어, 모이라 컷. 겐지 개피. 바스, 바스,
바스 컷.
짤?
바스. 나이스, 나이스. 메이, 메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메이 마지막 같은데.
힐 안 들어간다.
안돼.
초, 계속 비벼야 돼요. 나이스.
아이고. 아, 화물이요, 화물이요.
나이스 밀었어.
아, 똑, 똑같네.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밀었다.
아, 이겼구나.
이겼어 이겼어. 제가 밀었어요.
아, 아, 저희 막았었구나.
그러죠.
몰랐어요.
아까 멋있었어.
이거, 위에서? 아, 이거구나.
공격. 나이스.
<laughs> 뭐하냐?
<laughs>
뛰면서 가네?
밀어주네.
아, 민 거구나.
와. 나가시죠.